안녕하세요. 형우맘의 대충 레시피입니다. 오늘 대충 해볼 요리는요, 바로바로 어묵국입니다. 네, 여러분, 날씨가 쌀쌀해요, 쌀쌀해요. 이런 날 뜨끈한 국물이 또 생각이 나죠. 그래서 오늘은 어묵탕을 끓여볼 건데, 어묵탕에 뭐 이것저것 넣으려면 너무 많이 넣을 수 있어요. 그쵸? 삶은 계란도 넣고 양파도 넣고 뭐 다 넣을 수 있지만, 오늘은 진짜 메인 원료 어묵만 넣어서 정말 맛있는 어묵탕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없는 재료로 맛있는 요리를 하는 거, 요게 또 능력이거든요. 네, 여러분. 자, 그럼 오늘은 맛있는 어묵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를 보실까요? <laughs> 네, 재료. 네, 어묵입니다. 어묵. 너무너무 맛있겠죠? 어묵. 그리고 오늘 어묵탕에 간은 참치진국하고 참치 한 스푼으로 하겠습니다. 참치진국은 이제 국간장 그리고 육수가 나져 있는 맛간장이고요. 요거 참치 한 스푼으로 맛깔난 간을 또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종이컵 기준으로 제가 물을 여섯 컵, 한 일 리터 정도 되거든요. 요거 지금 넣어놨고요. 참치 진국을 이렇게 밥 숟가락 기준으로 열 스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하나, 둘, 셋, 열. 네, 이렇게 열 스푼을 넣어줘서 그냥 물이랑 같이 끓여주시면 됩니다. 요 참치 진국은 육수가 기가 막힌 육수가 나져 있어요. 삼백 일 동안 훈연 숙성한 가쓰오부시에 각종 야채를 넣어서 만든 육수이기 때문에 정말 별도로 육수 안 내도 맛있어요. 요걸로만 간을 하시고 나중에 맛을 보시고 부족한 간을 요 한 스푼으로, 참치 한 스푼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물이 끓고 있죠. 요때 어묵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묵을 꼭 이렇게. 또 이게 빠지면 또 안 되죠. 이렇게 넣어서 같이 끓여, 다시 한번 끓어 올릴 때까지 한 번 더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또 저희가 점심에, 점심으로 어묵을 먹었거든요. 어묵탕을 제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뭐가 맛있나 비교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 거기 어묵탕에는 무도 들어가 있었고, 네, 청양고추도 들어가 있었고, 네, 파도 들어가 있었어요. 근데 우리는 진짜 이 어묵만 넣을 거예요. 요새는 어묵, 길거리에 어묵 먹으러 가니까, 옛날에는 종지 간장에 이렇게 찍어서 먹었잖아요. 근데 요새는 찍찍 뿌려 먹더라고요. 와, 위생적으로 됐어. 위생적으로. 이 발전하는 나라가. 맞죠? 위생관념이 생긴 거죠, 이제. 옛날에는 그 간장이 이렇게, 이렇게 큰, 이렇게 깊은 간장이었다고요. 옛날에 떡볶이 하나에 백 원 할 때. 막 요럴 때. 그때 요렇게 하면은 이제, 어머, 이렇게 하면은 누구나 다 먹고, 내 침, 니 침 다 섞여서 그 조화로운 그 간장에 나중에 발효된, 어머. 네. 발효된 그런 간장 숙성 맛이 났는데, 이제는 이렇게 뿌려 먹더라. 어머, 얘 어떡할 거야. 어떡해.
너무 맛있어요. 이거 더 이상 간할 필요가 없는데? 간을 할 필요가 없는데 한 스푼을 살짝만 넣어줄게요. 그러면 진짜 갑자기 막 그 막, 막 맛깔스러운 맛이 막 올라오거든요. 이거 한 스푼만 넣어서 잘 섞어준 다음에 한 번 더 끓어올리면 네, 그릇에 예쁘게 담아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완성이 됐습니다. 너무 쉽죠? 이거 못할 사람 있나요? 근데 진짜 제가 보장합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일로 와보시겠어요? 네, 비주얼 좀 봐주세요. 여러분, 요런 거 요런 거 괜히 한두 개 꼽아놓고 이러면 또 멋스럽다는 거죠. 네, 그러면 이거를 그냥 먹냐? 또 우리 여기다 포인트를 줘야 됩니다, 여러분. 짜란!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? <laughs> 네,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요. 원하시는 소스에 찍어 드시면 돼요. 요거는 유자폰즈, 가쓰오와 유자의 사랑 맛짱. 그리고 요거, 요거 정말 기가 막히죠. 삼겹살 소스. 아무데나 찍어 먹어도 되는. 삼겹살만 찍어 먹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요거 오늘 오뎅 한번 찍어 먹어보고요. 짜란! 참치진국. 요거 회간장으로 진짜 맛있거든요. 여기 와사비 좀 풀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혼자 비 오는 날, 여러분, 요렇게 내가 끓여. 소주 한 잔 옆에 딱 놔요. 이거 어떠세요, 여러분? 기가 막히죠? 네, 여기. 여기 와사비를 좀 풀겠습니다. 볼까요? 여러분 국물 맛 궁금하시죠? 이게 보여드릴 수도 없고 이거 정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까 점심 때 먹었던 거보다 진짜 딱 백 배 맛있어요. <laughs> 아까 점심 때 뭐 많이 들어갔는데 넣을 필요가 없네요, 여러분. 진짜 한 어묵, 옛날에 우리 떡볶이집 가면 어묵 막 물하고 오래 끓여가지고 정말 감칠맛 나는 그 오뎅 육수, 바로 그 맛입니다, 여러분. 상상이 되시죠? 무슨 맛인지. 네. 그러면 이 어묵을 여기 여기 일단 참치진국 여기다가 와사비 푼 거, 저 와사비 많이 푼 거 좋아해서 음? 음. 뭐 여러분 아시는 그 맛입니다. 너무 맛있네요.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?
맛있어.
진짜 소주.
음, 맛있다.
근데 진짜 오래 푹 끓인 그런 맛이 나지 않아요?
음, 음, 맛있어요.
너무 맛있다. 음. 혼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 이게 유자 향이 엄청 좋거든요. 음.
<laughs> 들어가기도 좋아.
아니, 왜냐면 들어가기 전에 이미 풍미가 딱 나니까.
음, 매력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마지막으로 삼겹살 소스. 음, 이것도 너무 궁금해요. 왜냐하면 삼겹살 소스 저는 주로 볶음 요리, 그냥 볶음밥에도 넣어서 먹거든요. 네, 이건 진짜 삼겹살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고, 곱창 이런 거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 이거 듬뿍 찍어 드세요. 정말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이거 진짜 정말 맛있어요. 이거 삼겹살 소스 찍어 먹으니까 너무 색다른데요? 음. 여기 딱 써있네. 매콤하고 달콤해 중독성 강한 맛. 그래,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이 이 말이었어요. 아. 자, 여러분, 이렇게 해드시고 싶죠? 집에서 해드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요 아래 사이트 가시면, 어디? 여긴가? 네, 여기 가시면 요 어묵 세트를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 꼭 한번 해드셔보세요. 안녕!